첫 번째 문장 해석해 볼게요. 나는 어, 유월 육 일인 한국의 현충일에 나의 아이들과 함께 태극기를 게양할 계획이 있었다. 그 다음 내가 어렸을 때 우리는 어, 국경일에 당연지사로 이것을 했다. 여기까지 했죠. 당연하게 이것을 했다는 얘기야. 그 다음 넘어가서 하지만 오늘날에 많지 않은 집들이 참여를 하는 것처럼 보인다. 사람들은 오로지 국경일을 휴식을 취하는 휴식을 취하거나 또는 여행을 하는 그러한 날들로만 생각을 한다. 그들은 땡땡땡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데요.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냐면은 우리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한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숙고를 하지는 않는다. 그 다음 우리는 다섯 개의 주된 국경일과 또는 국군의 날에 태극기를 게양한다. 다섯 개의 주요한 명절, 국경일은 첫 번째 독립, 여기서는 Independence Movement Day 하면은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은 독립운동의 날이거든. 그러니까 삼일절을 얘기하겠지. 삼일절, 제헌절, 그 다음에 여기는 National Foundation Day 그대로 해석하면 국가 창립의 날인 거야. 개천절이야. 개천절, 한글의 날, 그 다음에 육, 어, 여기가 현충일이죠. 현, 어, 여기까지구나. 여기까지. 자, 다시 해석해 보면은 다섯 개의 주요한 명, 어, 국경일은 삼일절, 제헌절, 개천절, 그리고 한글의 날이다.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넘어가서 국경, 아, Memorial Day는 현충일이야. 현충일은 애도를 표하기 위한 날이다. 그래서 태극기는 약간 다르게 올라가진다. 우리는 조기를 게양한다. 이것은 flag가 깃발이란 뜻인가 여기서 국기를 얘기하겠지. 그래서 우리는 국기의 높이만큼이나 많이 위쪽으로부터 내려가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국기가 어, 이렇게 있다고 해보세요. 원래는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이 높이가 있을 거 아니야? 이 높이만큼은 이렇게 내려가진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그 다음 넘어가서 유월 육 일에 나는 태극기를 게양을 할 것이고 그리고 묵념의 순간을 준수할 것이다. 그러니까 묵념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나는 그다음 괄호가 두 개니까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야 되겠지. 나는 사심 없이 우리의 나라를 보호해준 사람들에게 나의 감사를 표현하고 싶다. 근데 대화 보시면 너는 너의 태극기를 준비했니? 내 태극기? 다음 주 월요일이 우리나라의 현충일이야. 오, 맞아. 그것은 완전히 잊고 있어졌어. 현충일에 우리는 조기를 게양해야만 해. 나는 나의 아이들에게 중요성에 대해서 가르쳐야만 할 거야. 뭐에 대한 중요성이냐면 of the day, 그날에 대한 중요성을 가르쳐야 할 거고 그리고 준비가 되게 만들어야 해.